저에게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. 조금씩 이제 결혼 이야기도 나오는데요. 여자친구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가장 걱정한 건 집도 차도 아니었습니다. 바로 부모님께 저를 어떻게 소개할지였습니다. 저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딱히 소속이 없었습니다. 아니, 부모님께 오빠를 뭐라고 설명해야 돼? 그냥 다시 취업 준비하면 안 돼? 저는 그 말을 듣는데 어, 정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. 저에게 있어서 저를 인정하지 않는 말은 마치 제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 같았거든요. 이천십팔 년입니다. 제가 회사를 나온 지도 이제 만 이 년이 다 돼가는데요. 그동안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, 제가 하는 일에서 조금 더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점, 그리고 이제는 여자친구가 저를 진심으로 믿고 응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어, 며칠 전에 여자친구 아버님께 저를 이렇게 소개했대요. 아빠, 내 남자친구 사업체 운영에 강연도 하고 사회도 본다고. 네, 이렇게 말했대요. 사업체는 아니고 그냥 개인 사업자인데. 네. 아무튼요. 혹시 여러분의 연인이 저처럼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나요? 그리고 혹시 그 과정 속에서 조금 불안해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인정하는 말을 필요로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가 혹은 그녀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신뢰해 주세요. 그리고 인정해 주세요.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.